인공지능이 스스로 논문을 쓰고 실험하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하지만 연구의 핵심을 전달하는 다이어그램 생성은 여전히 연구자의 고된 수작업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제 PaperBanana가 그 마지막 병목 구간을 해결합니다. PaperBanana는 최첨단 AI 기술을 활용하여 학술 논문에 필요한 고품질 도판을 자동화해서 연구자들이 연구 본질에 더욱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AI 과학자를 위한 학술 도판 자동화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PaperBanana를 소개합니다. 복잡한 알고리즘과 방대한 데이터를 단 한 장의 그림으로 요약하는 것은 매우 고통스러운 작업입니다. 기존의 AI 모델들은 논리적 연결성 오류를 범하거나 학술지 특유의 미적 기준을 맞추지 못해 실제 논문 출판에 사용하기 어려웠습니다. 연구자들은 시각적 표현의 어려움 때문에 연구의 깊이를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고 불필요한 시간과 노력을 소모하고 있습니다. PaperBanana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탄생했습니다. PaperBanana는 단일 모델의 한계를 넘어 리트리버부터 크리틱까지 5개의 전문 AI 에이전트가 협업하는 구조를 제안합니다. 이는 인간 디자이너의 workflow를 그대로 디지털화한 참조 기반 에이전트 프레임워크입니다. 각 에이전트는 특정 역할에 특화되어 있으며 서로 협력하여 고품질의 도판을 생성합니다. PaperBanana의 지능형 시스템은 연구자가 원하는 시각적 결과물을 빠르고 정확하게 만들어낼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첫 번째 단계인 리트리버 에이전트는 방대한 데이터베이스에서 현재 연구의 주제와 구조에 가장 적합한 고품질 도판 사례를 찾아냅니다. 이는 시스템이 학술적 관례와 스타일을 학습하는 기초가 됩니다. 리트리버 에이전트는 최신 AI 논문 트렌드를 반영하여 가장 효과적인 시각적 표현 방식을 제안합니다. PaperBanana는 리트리버 에이전트를 통해 연구자가 영감을 얻고 아이디어를 발전시킬 수 있도록 돕습니다. 플래너 에이전트는 논문의 복잡한 context를 분석하여 시각적 요소로 변환하는 상세 설계를 담당합니다. 무엇을 그려야 할지, 어떤 논리적 흐름을 강조해야 할지를 결정하는 이 시스템의 두뇌 역할을 수행합니다. 플래너 에이전트는 연구 논문의 핵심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시각화하기 위한 최적의 설계를 제공합니다. PaperBanana는 플래너 에이전트를 통해 연구자가 자신의 아이디어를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논문의 신뢰도는 시각적 완성도에서 나옵니다. 스타일리스트 에이전트는 참조 사례를 바탕으로 색상 배합, 타이포그래피, 선의 굵기 등을 조정하여 학술지 고유의 세련된 스타일 가이드라인을 합성합니다. 스타일리스트 에이전트는 각 학술지의 특성을 고려하여 가장 적합한 시각적 스타일을 적용합니다. PaperBanana는 스타일리스트 에이전트를 통해 연구 논문의 완성도를 높이고 출판 가능성을 높입니다. 비주얼라이저는 설계된 도판을 바탕으로 실제 이미지를 렌더링하거나 실행 가능한 코드를 생성합니다. 특히 데이터의 정확성이 중요한 통계 plot에서는 직접 코드를 작성하여 단 1%의 수치적 오차도 허용하지 않습니다. 비주얼라이저 에이전트는 Matplotlib과 같은 도구를 활용하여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시각적 결과물을 생성합니다. PaperBanana는 플래너 에이전트를 통해 연구자가 데이터의 본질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리틱 에이전트가 생성된 결과물을 원본 논문과 대조하여 검증합니다. 논리적 연결성이나 중복 노드를 찾아내고 이를 수정하기 위한 피드백 루프를 가동하여 완벽한 도판을 완성합니다. 크리틱 에이전트는 Gemini 3 Pro와 같은 고성능 VLM을 활용하여 생성된 이미지의 품질을 평가합니다. PaperBanana는 크리틱 에이전트를 통해 연구자가 최고 품질의 도판을 얻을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우리는 EuroPeace 2025의 최신 연구들을 바탕으로 PaperBananaBench를 구축했습니다. 4대 주요 연구 분야를 아우르는 방대한 dataset은 자동화된 도판 생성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합니다. PaperBananaBench는 292개의 실전 케이스를 포함하고 있으며 다양한 연구 분야와 일러스트레이션 스타일을 포괄합니다. PaperBanana는 PaperBananaBench를 통해 자동화된 도판 생성 기술의 성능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실험 결과 PaperBanana는 기존 모델 대비 간결성에서 37%, 가독성에서 12% 이상의 향상을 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그림을 그리는 것을 넘어 정보의 밀도를 높이고 전달력을 극대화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PaperBanana는 충실성, 간결성, 가독성, 미학 등 모든 지표에서 기존 모델을 압도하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PaperBanana는 연구자가 자신의 연구 결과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연구자가 그린 투박한 스케치도 PaperBanana를 만나면 달라집니다. 논리 구조는 유지한 채 전문적인 색상과 레이아웃을 입혀 즉시 논문에 제출할 수 있는 고품질 도판으로 탈바꿈시킵니다. PaperBanana는 연구자의 아이디어를 시각적으로 구현하고 이를 출판 가능한 수준으로 끌어올립니다. PaperBanana는 연구자가 시각적 작업에 들이는 시간과 노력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환각 현상 없는 데이터 시각화를 경험하십시오. PaperBanana는 데이터의 본질을 꿰뚫은 코드 생성을 통해 신뢰할 수 있는 통계 차트를 자동화하며 이는 인간의 작업 속도를 아득히 추월합니다. PaperBanana는 데이터의 정확성을 보장하고 시각적 미학까지 고려한 통계 차트를 제공합니다. PaperBanana는 연구자가 데이터 시각화에 들이는 시간과 노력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단순한 이미지 생성을 넘어 스스로 계획하고 검증하는 에이전트 AI의 시대. PaperBanana는 소라와 같은 스토리텔링 모델과는 다른 학술적 엄밀성을 추구하는 지능형 에이전트의 정점입니다. PaperBanana는 연구자가 자신의 연구 결과를 정확하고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카카오 또한 LLM의 에이전트 AI 고도화 트렌드에 주목하여 orchestration 벤치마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완전 수정이 가능한 벡터 그래픽 생성과 각 학술지별 맞춤형 스타일 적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든 과학자가 자신만의 시각적 대변인을 갖게 되는 미래를 꿈꿉니다. PaperBanana는 벡터 그래픽 지원을 통해 연구자가 도판을 자유롭게 수정하고 다양한 학술지에 맞게 스타일을 조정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연구의 본질에 더 집중하십시오. 시각화의 번거로움은 PaperBanana가 짊어지겠습니다. 자동화된 학술 도판의 미래, 지금 바로 프로젝트 페이지에서 확인하십시오. PaperBanana는 연구자가 자신의 연구 결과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과학적 발견의 전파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